리얼리티 트랜서핑 제2권 제44장. 당신이 가지고 있는 것들은 평범하고 자연스럽게 보인다. 당신은 우편함에서 우편물을 꺼내듯이 평온하게 억지 부림 없이 자신의 것을 가진다. 가지겠다는 결정을 무조건 밀어붙이는 것으로 생각하고 있다면 당신은 펜듈럼의 손을 잡고 제자리만 맴돌고 있는 것이다. 때가 되면 펜듈럼은 당신을 놓아버릴 것이고 당신은 이전의 우유부단함의 구덩이 속으로 다시 처박힐 것이다. 그러나 당신의 가지겠다는 결정이 가지고자 하는 욕망으로부터 해방되면 펜듈럼도 갈고리를 걸 때를 찾지 못하게 된다. 아시겠지만 확언은 일종의 청각적 슬라이드인 셈이다. 당신은 영상 슬라이드와 확언을 둘 다 활용할 수 있다. 이 둘이 합치면 최상의 효력을 발휘한다. 이 복합 슬라이드의 예를 들어보자. 당신의 새 집의 모습이 담겨있는 슬라이드다. 당신은 벽난로 앞에 앉아있다. 흔들 의자가 삐걱인다. 장작은 소리를 내며 타오른다. 불꽃을 바라보면서 앉아있는 것은 너무나 멋진 일이다. 밖에서는 빗방울이 유리창을 때리고 찬바람이 소리를 낸다. 하지만 집 안은 따뜻하고 포근하다. 간이 테이블에는 당신이 좋아하는 간식이 놓여있고 텔레비전에서는 재미있는 쇼가 진행 중이다.
당신은 이 모든 것을 보고 듣고 느낄 수 있다. 당신은 자신에게 이렇게 되낸다. 나는 편안하다. 당신은 슬라이드를 보고 듣는 것이 아니라 그 속에서 살고 있다. 가능태 공간으로 난 창. 인간의 머릿속에는 제어 가능한 혹은 제어되지 않는 온갖 잡다한 생각들이 어지럽게 돌아가고 있다. 어떤 이는 그것을 내면의 대화라고 하지만 사실 그것은 독백이다. 마음은 자신 말고는 이야기할 다른 상대가 없다. 영혼은 생각하거나 말할 줄을 모른다. 영혼은 단지 느끼고 알 수 있을 뿐이다. 마음의 독백은 영혼의 고요한 느낌에 비하면 엄청나게 시끄럽다. 그래서 직관은 거의 드러나지 않고 우리도 그것을 거의 알아차리지 못한다. 내면의 독백이 멎을 때 마음은 직관적 정보를 접하게 된다고 한다. 이것은 사실이지만 깨어있는 상태에서 마음을 완전히 침묵시키는 것은 불가능한 일이다. 예컨대 당신이 정신을 집중하여 생각과 말이 지나가지 못하도록 마음을 완전히 멈췄다고 하자. 그것은 말이 없는 내면이 거의 텅 빈 상태와 같지만 그래도 그것은 독백을 완전히 멈춘 것과는 같지 않다. 마음은 잠들어 있지 않다. 사실 마음은 그와는 정반대의 상태다. 마음은 정신을 아주 바짝 차리고 깨어있지만 뭔가를 하고 있다. 생각하지도 말하지도 않는 일 말이다.
그것은 이렇게 말하는 것과 같다. 좋아, 난 입을 다물 거야. 그러면 어떻게 될지 보자고. 이것은 착각이다. 독백이 멈춘 것처럼 보일 뿐인 것이다. 독백은 마음이 통제력을 꺼버리거나 최소한 방어 태세를 내려놓아야만 멈춘다. 하지만 가짜로 독백이 멈추면 마음은 방어 태세를 그대로 유지하고 영혼의 느낌은 마음의 시끄러운 침묵 속으로 더 깊이 빠져든다고 할 수 있다. 마음이 통제력을 꺼버리면 당신의 인식은 가는데 공간 속으로 떨어질 것이다. 실제로 마음이 멈추는 일은 잠들어 있을 때나 깊은 명상에 들어갈 때만 일어난다. 이를 통해 어떤 실질적 소득을 얻을 수 있는 경우는 오직 자각몽을 꿀 때나 아니면 깊은 명상 속에서 의식이 깨어있는 경우다. 자각몽은 하나의 흥미로운 실험으로서 외부 의도를 다루는 연습의 기회로서도 활용할 수 있다. 그렇다면 의식이 깨어있는 중에 내면의 독백이 멈춘 상태는 어떻게 활용할 수 있을까? 바로 여기에 열쇠가 있다. 마음의 통제력이 느슨해지면 작은 창문이 저절로 열리고 그곳을 통해 영혼의 직관적 느낌이 당신의 의식 속으로 뚫고 들어오는 것이다. 직관은 내면의 목소리라고 불리는 희미한 예감으로서 나타난다. 마음이 힘을 잃으면 그 순간에는 영혼이 느끼고 아는 그것을 감지하기가 쉽다. 당신은 새벽별의 속삭임, 말 없는 목소리, 생각 없는 명상, 소리 없는 소리를 들은 것이다.
당신은 뭔가를 깨닫지만 그것은 희미한 통찰이다. 당신은 생각하는 것이 아니라 직관적으로 느낀다. 모든 사람이 삶의 한순간에 직관이란 것을 경험한다. 예를 들어 당신은 누군가가 집으로 찾아올 것 같은 느낌을 느끼고 어떤 일이 일어날 것 같은 예감을 느끼고 어떤 일을 해야겠다는 무의식적인 충동을 느끼고 뭔가를 그냥 안다. 생각이 난무할 때는 마음의 분석 기능이 심판 역할을 한다. 마음은 모든 데이터에 재빨리 꼬리표를 달아 분류하고 정리한다. 그래야 만사가 합리적이고 논리적으로 돌아가는 것이다. 내면의 독백을 멈춘다는 것은 마치 심판에게서 호루라기를 뺏고 벤치에 앉혀놓는 것과도 같다. 마음은 눈앞의 광경을 지켜보지만 이제는 게임을 통제하지 못한다. 마음은 데이터를 바쁘게 처리하면서도 틈틈이 짧은 휴식 시간을 만들어내고 있다. 그것은 마치 마음이 잠시 짬을 내어 벤치에 앉아 잠시 쉬는 것과도 같다. 이때가 직관적 정보를 향해 창문이 열리는 때다. 이런 때 당신은 문자 그대로 잠들어 있다. 이것은 당신에게는 어쩌면 정말 놀라운 사실일지 모르지만 실제로 그렇다. 모든 사람이 낮 시간에도 몇 번씩 잠에 빠진다. 다만 창문이 열리는 순간이 매우 짧기 때문에 그것을 알아차리지 못할 뿐이다.
꿈속에서 영혼은 이리저리 멋대로 날아서 어디로든 갈 수 있다. 깨어있는 상태에서 열린 창문에서는 꿈속과는 달리 영혼은 가능태 공간의 특정 섹터에 초점을 맞추고 있다. 이 섹터는 그 순간에 마음을 스쳐갔던 생각과 관련된 것이다. 생각의 맥락이 영혼의 시선을 돌려 그와 관련된 섹터를 바라보게 한 것이다. 거기서 영혼은 현재의 생각의 내용과 관계된 지식을 발견한다. 창문이 열리면 이 지식이 곧장 마음속으로 뚫고 들어온다. 영혼이 감지하는 이 인상에 깨어있는 마음이 주의를 돌리면, 다시 말해서 마음이 이 짧은 찰나의 꿈을 기억하면 마음은 바로 이 직관적 지식을 얻게 되는 것이다. 직관적 깨달음이란 보통 마음속에서 절로 번쩍 떠오르는 통찰이라고 여겨진다. 한편에서는 위로부터 하나의 결정이 마음에 내려왔다고 하고, 다른 한편에서는 마음이 혼자서 그 결정을 찾아냈다고 한다. 그렇다면 이 난데없는 지식의 출처는 어디일까? 사람들은 이 기이한 사실을 대수롭지 않게 여기고 그저 그것이 마음의 속성이라고 말한다. 트랜서핑 모델로부터 우리는 깨달음의 메커니즘이 이와는 전혀 다른 성질의 것임을 알 수 있다. 마음은 논리적 사고로서 결론을 찾아낸다. 하지만 현재의 논리적 정보의 사슬로부터는 결코 얻어낼 수 없는 행방불명의 연결고리인 깨달음은 영혼을 통해 가능태 공간으로부터 오는 것이다.
영혼이 느끼는 모호한 기분은 불안, 좌절 혹은 영감, 열의 등으로 나타난다. 이 모든 느낌은 한마디로 묘사될 수 있다. 의기소침. 영혼은 마음에게 뭔가를 전하고 싶어 하지만 설명할 능력이 없는 것 같다. 번민과 초조, 죄책감, 무거운 의무감, 실의 등이 당신이 가장 두려워하는 현실로 나타난다. 영혼과 마음은 이 모든 기분에 동감한다. 그리하여 우리가 가장 두려워하는 것이 외부 의도와 그 작용에 의해 현실화된다.